안녕하세요. 원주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원주시 신림면 황둔리에 소재한 연매출 이억 오천만 원을 자랑하는 캠핑장 매물입니다. 신림 아이씨에서 나와서 약 십 분 정도 소요되는 곳이라서 서울 수도권에서도 많이 찾는 곳인데요. 총 토지 면적 천삼백이십칠 평으로 되어 있고요. 총 열아홉 개의 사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캠핑장 매물이 이처럼 높은 연매출을 올릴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는 무엇보다도 바로 앞에 단독으로 사용하는 맑은 계곡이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덕분에 특히 캠핑 수요가 몰리는 오월부터 구월까지는 예약으로 가득 찬다고 합니다. 부대시설로는 매점과 개수대, 남녀 화장실, 샤워실이 있고요. 아이들 놀이방도 별도로 갖추고 있습니다. 참고로 가까이에는 신림 하나로마트가 있어서 장보기에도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캠핑장 시설뿐만 아니라 측면에 전원주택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침실 세 개로 구성된 전원주택까지 모두 포함돼서 매매가 십삼억 팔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현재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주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